이천이십 년 닭띠의 연총운입니다. 올해는 주변 변화와 흐름을 잘 따라야 하는 시기입니다. 당신의 선택과 대응에 따라서 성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. 주변의 변화와 흐름을 잘 따라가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하세요. 새로운 변화 속에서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어요. 팔월에는 새로운 지위에 오를 수 있고 십일월은 애정운이 좋습니다. 오십칠 년생 올해는 자기 자신을 믿고 움직여야 하는 시기입니다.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성과가 적을 수 있어요. 무슨 일이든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밀고 가세요. 재물에 있어서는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분야로 진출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동안 쌓인 자신의 연륜과 경험을 잘 활용해 보세요. 오월의 재물운이 좋습니다. 육십구 년생 올해는 넓은 시야와 높은 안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좀 더 큰 목표에 집중하세요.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처럼 긴 싸움이에요. 투자나 재테크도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단기간에 승부를 보려다가 손해를 볼 수 있어요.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는 느리더라도 조금씩 재물을 쌓아가세요. 재물운은 칠월이 좋습니다. 팔십일 년생 올해는 평소보다 인내와 참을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서둘러 열매를 따려고 하면 오히려 탈이 날 수 있어요. 당신에게 확실한 승산이 있기 전에는 서둘러 움직이지 마세요. 재물에 있어서는 선택을 잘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당신의 결정에 따라서 극과 극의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 엉뚱한 일에 힘을 낭비하지 않도록 신중히 선택하세요. 구월에 커다란 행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구십삼 년생 올해는 선택과 집중을 확실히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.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한 마리도 잡지 못할 수 있어요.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벌이지 말고 한 곳에만 힘을 집중하세요. 재물 관련한 일들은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. 시간을 끌지 말고 단기간 내에 끝을 보도록 하세요. 애정운은 팔월 전후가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